시민과 함께 10년의 시간을 기다린 화성 함백산 추모공원. 2021년 시민과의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변 환경과 어우러지는 자연 친화적인 종합 장사시설로 더 나은 장사 문화를 제공하기 위하여 화장시설, 봉안당, 특화 묘역, 자연장지, 유택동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도 화장시설의 불균형을 해결하고자 경기도 화성시, 부천시, 안산시, 안양시, 시흥시, 광명시, 군포시, 서남부권 7개 도시가 함께 협력하여 운영합니다. 장례식장에는 8개의 조문객실이 있으며 특실 4개, 일반실 4개로 각 실에는 상주님을 위한 욕실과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해가빛 쉼터는 화장시설로 자연까지 생각한 첨단의 친환경적인 화장로 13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고별실, 유족 대기실, 수골실을 운영하며 마지막 운구길을 편안히 모실 수 있도록 조성되었습니다. 별빛 쉼터인 봉안당은 마음이 평안해질 수 있도록 온도와 습도가 쾌적하게 관리 유지되고 있으며 개인단과 부부단으로 나뉘어 10개의 봉안실이 운영되어 총 27,810기를 모실 수 있습니다. 바람마루인 문화예술체육인 특화묘역에는 문화, 예술, 체육으로서 진흥에 기여한 분들을 모시는 묘역으로 66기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연장지는 유골의 골분을 잔디, 수목, 화초 등의 밑이나 주변에 묻는 자연 친화적인 방식으로 수목장과 잔디장으로 구분되며 총 18,769기를 모실 수 있습니다. 화성 함백산 추모공원은 주변 환경과 어우러지는 자연 친화적인 종합 장사시설로 자연과 예술이 하나 되어 빛나는 숲속의 안식처처럼 고인이 가시는 마지막 길을 유족과 함께 모시겠습니다.